서해랑길 99코스 출발합니다. 오늘은 여기 99코스 출발점을 대명항에서 잡았습니다. 대명항에서 수안산 생태 상마리로 해서 수안산으로 해가지고 양천읍으로 해서 팔봉산 가기 전에, 가현산 팔봉산 가기 전에 도로에서 끝나는 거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한 12, 3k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경기둘레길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 그 코스와 좀 동일하네요. 경기둘레길 60코스, 60코스와 아마 들머리 날머리 약간 틀리겠지만은 같이 둘레길 갈림 이정표들이 아주 산만하게 들어있는데, 여기는 김포 평화누리길 1코스 염하강 철제길로 해서 걷는 길이 강화도 앞 바다 쪽으로 잘 나와 있고, 이 길은 대명항에서 여기서 문수산성 남문까지 1코스 염하강 철제길로 돼 있어 있습니다. 김포 함상공원 앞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초지대교 쪽 바라보고 해산물 시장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를 발견했습니다. 대명항 여기 버스 정류장 있는데 부분에 이정표는 좌측으로 가라고 했는데 헷갈리네. 포구에서 벗어나서 야감리 쪽으로 턴해서 가야 됩니다. 지금 서해랑길 99 코스 이거 안내 표시기가 부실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 지금까지는 잘 붙여져 있습니다. 갈림길마다 다 이정표가 잘 붙여 있어 가지고 무사하게 헷갈리지 않게 잘 가고 있습니다. 여기 강 쪽으로 대명항으로 흘러 내려가는 이 강인지 천인지 옆길로 갑니다. 대명항으로 흘러 들어가는 이게 천이 좀 물이 탁합니다. 뭐 그런 대로 보기 싫지는 않은데 지금 주변에 깨끗한 물이 흐르지 않는 조건이라 그냥 그렇군요. 이 야감 홍염천탕 앞입니다. 차들이 많이 다 강화도 쪽으로 가고 있고, 이게 걷기가 좀 불편하네요.
야간 온천 땅 앞을 지나갑니다. 여기 온천이 붉은 물에 저 온천이 솟아나무로 몸에 좋다는 걸로 유명한데 온천 시설이 좀 낡아서 그런 아직도 영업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 수암산 올라가는 들머리를 제대로 찾았습니다. 야감 관광호텔에서 여기 조금 길 걸으면은 한 10m 또 안 되면 CU 편의점에서 서해랑길 가는 길 표시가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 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야간 관광 호텔이 보이고 요 앞으로 올라와 가지고 요 멋있는 주택이 있는 쪽으로 올라갑니다. 등산로가 나오고 이 서해랑길 태그가 분명히 붙어 있습니다. 야감 온천에서 올라와 가지고 반대로 가면 산골 마을 있고 등산로 정상, 좋습니다. 편안한 등산로 길이 올라갑니다. 이제 나무들이 완전히 초록색으로 갈아입고 햇빛은 따스하게 비치고 등산하기 좋은 날입니다. 등산로는 약간 가파라지고 나무들이 빼곡히 우거서 있습니다. 소나무들도 있고 길은 좋은데 경사도가 있고 한참을 가다 안부로 내려오니까 서해랑길 리본을 발견했습니다. 요 갈림길에서 리본 방향으로 꼬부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또 갈림길이 나오는데 잘 보고 가야 될 것 같네요. 고개 마루로 가파르게 올라가면 반가운 리본이 보입니다. 길이 삼거리에서 리본도 없고 헷갈렸는데 큰 사람들이 여기 지나다닌 길로 올라가 보니까 이정표를 발견했습니다. 고개 마루 올라오니까 이거 뭐 굴뚝 표시 비슷한 게 있고 서해랑길 태그가 보입니다. 사거리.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산 정상 쪽에 가까운데 가파르고 계단이 놓여 있네요. 서해랑길 태그가 저기 보이고, 언덕을 오니까 여기 군대 교통호가 있고 그렇습니다. 언덕 위에 올라오니까 군부대 여기 OP인가요? 있고 뭐 시설이 좀 있습니다. 화생방 뭐 신호규정이라든지 창고도 있고, 일단 유사시 여기가 교통호를 따라서 군 작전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넓은 공터가 나오고 길은 아주 넓게 작전도로로 잘 뚫려 있습니다. 여기 갈림길이 또 나오고, 우리가 야감 온천 방향에서 올라왔고, 저쪽 길로 가면 승마산 전망대가 700m이네요. 수안산은 5.2km 가야 되고, 하우스 OP 있고, 승마산 전망대 쪽으로 한번 잠깐 가볼까? 삼거리가 나오고 수안산 방향으로 4.9km, 승마산 전망대에서 1km 온 거로 되어 있네요. 걷기 좋은 아주 신작로입니다. 여기는. 수안산 및 승마산 숲길 정기로 해가지고 지금 승마산은 다 내려왔고 수안산 쪽으로 이제 마을길 통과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는 고속도로가 건설 중인데 이게 아직 개통을 안 한 것 같고 굴다리로 지나갑니다. 와, 공장지대가 엄청 크게 보이네요. 승마산에서 수암산으로 올라오는 길 택해서 서해랑길 이정표는 없습니다. 그냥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게 서해랑길 GPS 트랙 없는 길 찾기는 여기 아주 젬병입니다. 그냥 지도 보고 대충 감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수안산으로 올라가는 건 확실하니까 길 찾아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이게 뽕나무입니다. 예, 열매가 아직 익진 않고 파랗습니다. 그러나 이게 익으면 이제 까맣게 되고, 뽕나무 이게 그 뭐야, 꽃이라고 그러나? 아, 그게 아니고 하여튼 그 뽕나무 열매가 아주 까맣게 익어서 할 때만 아직 멀었겠죠? 이제 사긴 아니게. 아, 그 뽕나무 열매 뭐야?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열매가 열릴 때 이쪽으로 왔으면 맛있게 따먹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능선 안 보일 만한데 여기 개인 땅인 모양입니다. 그리고 개인 가족묘들을 안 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쪽에 등산로가, 양호한 등산로가 나왔습니다. 등산로 따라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안동권 씨 가족묘입니다. 엄청 큰 이 공원 묘원입니다. 피리도 뭐 분홍빛 핑크빛으로 물들여져 있습니다. 꽃잎이 떨어져 가지고 핑크빛으로 늘어 있네요. 임도길이고 이정표에 350m 올라가면 약수터, 대호정 550m, 장군바위 100m 반대편 쪽. 수안산 정상입니다. 수안산 정상에는 이게 뭐 기념으로 돌탑이 두 개 세워져 있고 사방이 다 탁 트여서 시원하게 보입니다. 저 멀리 가현산 쪽이 보이고, 가현산 좌측으로 서울 시내와 우측으로는 인천 쪽에 조망이 잘 보입니다.
땀도 바람이 불고.
난 다 저기 땀 식혔으니.
수화산 정상에서 내려와 가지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 대호정이라는 아마 궁도 연습장인 것 같아요. 서해랑길은 직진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길이 포근포근하게 마대로 잘 다듬어 놓았네요. 대호정 궁터로 내려가는 길 옆으로 서해랑길은 능선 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길은 한남정맥 마루금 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수안산 정상에서 이쪽으로는 계속 한남정맥 길과 중복됩니다. 궁터 활쏘기 연습장이고 나지막한 능선 계속 올라갑니다. 종주하는 사람들의 꼬리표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서해랑길 리본이 보입니다. 이게 갈림길이라든지 어디 그 헷갈린 데다가 붙어놔야 되는데 그냥 아무데나 띠 가끔 뚝뚝 떨어져서 가끔씩 보이니까 도움이 안 됩니다. 보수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에휴. 송전탑 밑으로 서해랑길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태그도 보이고 길이 좀 가파르네요. 여기 표지석 옆에 이거 뭐야, 고도표 밑에 서해랑길 이정표를 붙여놨네요. 아이고. 풍산신씨 청학공파 수목원 입보라네.
커다란 묘비와 무덤이 있는데 확 좌측으로 틀어져서 표시기가 있네요. 평탄한 능선 마루금길 계속 걷습니다. 여기는 한남정맥 마루금이기도 한데 산 위에 평탄하게 잘 길이 나 있습니다. 힘들게 임도길로 해서 정상입니다. 전망이 좋습니다. 고개 마루에서 내려가면 99 코스는 끝납니다. 어이씨, 길도 없는데 여기가 스므네미 고개, 여기 이정표가 어디 있다고 그래가지고 와봤는데, 아이고.